여기 후생동물이라는 것은 그 원생동물을 포함시키지 않는다는 뜻에서 그 원생생물에 포함되는 원생동물을 포함하지 않는다 해서 후생동물이라고 하는 거고, 그리고 자포동물부터 진정한 조직이 나타난다 해서 진정후생동물이라고 하죠. 자, 그 다음에 자, 칸이 좀 좁은데 여기 요 무체강, 무체강형 편형동물부터 좌우 대칭이죠. 자포동물은 아까 방사대칭이라고 그랬죠. 비해파류도 방사대칭이고 해면동물은 대칭성이 없고, 그래서 삼 번은, 삼 번은 좌우 대칭. 그래서 사, 어, 무체강형 편형동물부터 좌우 대칭 동물. 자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사 번. 자, 반삭동물 포함해서 사 번이 후구동물입니다. 후구동물. 자, 그 다음에 오 번은, 오 번은 어디냐면 여기죠. 그러니까 편형동물, 윤형동물, 외항, 완족, 연체, 환형동물까지 이 녀석들은 촉수, 담륜, 칸 없으니까 여기다 적을게요. 촉수, 담륜동물이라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육 번 여기. 자, 이 녀석을 탈피동물이라고 하죠. 허물 벗는다는 뜻이죠. 자, 그래서 지금 일 번부터 해서 노란색으로 육 번까지 해놓은 이 내용이 시험에 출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이미 칠 급에서는 한번 출제된 적이 있고요. 자, 그래서 그럼 이제 아까 이백육십일 번에서 답은 연체동물 금방 나오는데, 금방 나오는데, 자, 미삭동물은, 미삭동물은 여기 척삭동물에 해당되죠. 척삭동물을 더 나눌 때 미삭동물 나눌 수 있습니다. 척삭동물 이따 다시 볼게요. 자, 그 다음에 반삭동물, 반삭동물 여기 있죠. 자, 그 다음에 그래서 답 일 번이 되겠고, 이백육십이 번 원구가 항문이 되는 동물로만 짝지어진 것은, 원구가 항문이 된다는 얘기는 후구동물이라는 얘기죠. 대합, 대합은 어, 연체동물이죠. 불가사리는 극피동물이죠. 그래서 어, 틀렸고요. 이 번 성게, 멍게, 자, 멍게 조심해야 돼요. 멍게는 척삭동물에 해당됩니다. 멍게는 척삭동물. 어쨌건 후구동물. 그러면 성게. 그러니까 이 번 성게, 멍게가 후구동물이 되겠죠. 원숭이 척삭동물이고 장수풍뎅이 절지동물이고, 그 다음에 지렁이, 지렁이 환형동물이고 개구리 척삭동물이고. 답은 이 번. 이백육십삼 번 선구동물과 후구동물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, 자, 이것도 꽤 어렵습니다. 자, 일 번 선구동물은, 선구동물은 나선형 비결정형.